해운대구 중동. 달이 가장 아름답게 뜬다는 달맞이 언덕엔 사랑을 이어준 전설이 남아있다. 옛날 청사포에 살던 한 처녀. 봄날 나무를 캐다 해가 저문 산길에서 주인 잃은 송아지 한 마리와 마주친다. 송아지를 그냥 두지 못한 처녀는 집으로 데려와 하룻밤을 재워주고 밤새 주인을 걱정하며 잠들지 못한다. 다음 날 다시 산을 넘던 길, 그곳에서 처녀는 송아지를 찾아 헤매던 양반집 도령을 만난다. 송아지를 사이에 두고 마주한 두 사람. 짧은 침묵. 그리고 서로를 비추는 눈빛 하나. 말은 없었지만 그 순간 마음은 이미 이어져 있었다. 헤어지기 전 도령이 말한다. 내년 정월대보름. 달이 뜨는 날 이 언덕에서 다시 만나오. 그 후 도령은 과거에 급제하고 약속의 날을 기다린다. 정월대보름 밤. 해월정 위로 보름달이 바다를 비추고 두 사람은 같은 소원을 빌며 같은 언덕에 선다. 그리고 다시 마주한 두 사람. 달빛은 그들의 인연을 축복하듯 온 바다를 분홍빛으로 물들였다. 그날 이후 이 언덕은 사랑을 이어주는 곳이 되었고 지금도 달이 뜨는 밤이면 인연을 기다리는 이들의 발걸음이 이어진다. 송아지로 시작된 인연이 정월대보름 달빛 아래 사랑이 되었다. 해운대 달맞이 언덕에 전해지는 로맨틱한 전설이었습니다. 내용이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또 다른 이야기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